오늘 새벽 사도행전 19장을 묵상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한 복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도시 전체가 흔들립니다. 성령의 세례, 경이로운 기적, 그리고 우상 숭배의 도전 속에서도 드러난 하나님의 권능을 함께 나눕니다. 바울은 에베소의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들은 알지 못했다고 답하자 바울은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안수합니다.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오실 이를 믿으라 하였느니라. 바울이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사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라.
하나님은 바울의 손으로 특별한 능력을 행하셔서 손수건과 앞치마만 닿아도 병이 떠나고 귀신이 나갑니다. 그러나 주 예수의 이름을 흉내내던 유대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들은 악령에게 패하고 많은 이들이 두려워하며 회개합니다.
믿은 사람들이 와서 자복하며 행한 일을 알리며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책을 모아와서 불사르니 그 값이 은 5만이라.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습니다.
은세공업자 데메드리오는 아르테미스 신전의 이익이 위협받자 군중을 선동합니다. 도시가 소란에 빠지지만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며 해산을 선포합니다.
에베소 사람이여, 위대한 아르테미스의 신전지기는 의심할 여지가 없나니 그러므로 가만히 있어야 하며 경솔히 하지 말아야 하리라.
폭풍 같은 소동 속에서도 하나님은 복음의 길을 지키십니다. 주님, 에베소에 부어주신 성령의 능력을 오늘 우리의 삶에도 부어주소서. 우상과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말씀과 사랑으로 도시를 밝히는 빛이 되게 하소서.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